어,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받은 은사대로 봉사하는 청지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먼저 지난 주중에 제가 감기에 걸렸어요. 어, 감기에 걸렸는데 어, 화요일 날 어, 기침이 계속 나와서 어, 병원을 갔습니다. 그리고 어, 뭐 주사도 맞고 예, 약을 처, 처방을 받아가지고 있었는데 어, 수요일 날 성탄 예배가 끝나고 나서 어, 몸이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더 안 좋아져서 약간 느낌이 좀 원래 감기하고 다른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목요일 날 다시 또 병원을 또 갔었습니다. 그랬더니 A형 독감이래요. 그래가지고 예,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예, 거의 쉬면서 이렇게 약 먹고 치료를 지금 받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오늘 나가실 때 악수를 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래서 <laughs> 여러분 혹시라도 독감 옮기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그냥 인사할 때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예배는 청지기 임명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께서 귀한 사역들을 맡겨주셔서 이 새롭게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성도들을 세우는 날입니다. 어떠한 사역을 맡게 되든지 우리는 늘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또 아름다운 사역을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성도들의 삶은 예수님처럼 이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혹시 우리 가운데 이 주인의 눈치만 살피는 청지기가 되어서도 아니 되고 또 사역은 열심히 하지 않으면서 무엇인가를 바라는, 그래서 무엇인가를 받고 싶어하는 청지기가 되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충성된 청지기가 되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을 아름답게 감당하는 그런 청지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자원하는 마음과 즐거운 마음으로 이 사역을 감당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즐겁게 하실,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생각하고 또 그렇게 받은 은사대로 아름답게 봉사하는 청지기가 바로 진정한 청지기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웃을 향하여 봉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청지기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잠시도 잊지 아니하고 오늘 하루도 또 이천이십 년 한 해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할까를 고민하고 또 생각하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니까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각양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아멘. 자, 여기서 주어지는 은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받게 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영적인 선물이에요. 즉 성도들에게 주어진 은사의 기초에서 하나님께서 선물로 우리들에게 은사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사를 따라서 각각의 자신들에게 은사를 받은 대로 서로 봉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은사를 따라서 여러분들의 재능을 따라서 각자 다른 달란트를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을 가지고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청지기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봉사하고 섬겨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은사를 이 교회 봉사를 위해 사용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사를 맡기신 목적이 바로 그리스도의 이 몸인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사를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은사를 교회의 몸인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이 교회를 세워나가고 이 교회가 유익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은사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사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또 교회가 회복되어지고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다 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셔서 받은 은사가 무엇인지 또 그 받은 은사를 어떻게 그럼 활용할 것인지를 날마다 생각해보고 묵상하고 그렇게 아름다운 은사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이 받은 은사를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는지 오늘 같이 한번 말씀을 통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로 받은 은사를 활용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달란트 비유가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다섯 달란트 받은 이 종과 두 달란트 그리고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받은 자들은 똑같이 남기게 되죠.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땅에 묻어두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달란트 비유의 강조점은 이 청지기들이 주인이 맡긴 달란트를 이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어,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활용하는데 그 청지기의 존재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맡겨주신 은사는 그것을 활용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묻어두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만약 청지기가 주인이 위탁한 것들을 활용하여서 증가시키지 못하게 된, 되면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무익한 종이라 라고 이렇게 책망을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하반절을 보게 되면요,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기게 되어서 슬피 이를 갈며 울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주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은사를 잘 활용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그것을 감추어 두고 사용하지 아니하게 되면은 무익한 종이라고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게 되고, 책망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는 그런 날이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고 계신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직분을 받은 청지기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능과 곧 은사를 활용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떠한 은사를 주셨든지 그것이 큰 은사든지 작은 은사든지 주신 은사대로 우리가 봉사하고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 주시느니라. 아멘. 자, 무슨 말씀입니까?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은사를 따라서 각 사람들에게 나눠주시는 선물이다라고 말씀하죠. 우리의 얼굴의 생김 생김이 다르고 우리의 성격이 다르고 우리의 각각의 생각이 다른 것처럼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각자에게 맞는 은사를 각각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물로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눈에 보이는 은사만 은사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드러나는 은사만 우리가 간구하고 그것을 부러워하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각자가 받은 은사가 무엇인지를 생각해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그 은사대로 교회에서 섬기고 봉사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맡겨주신 사명으로 아름답게 공동체를 이루어 나아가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나 자신에게 주어진 이 은사가 무엇인지를 먼저 확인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각각의 은사를 주셨어요. 많은 은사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주어진 은사가 여러분 무엇인지 먼저 확인하시고 그 은사가 무엇인지 확인한 이후에 그 은사를 가지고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사용되어지고 그 은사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지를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시고 생각하셔서 이번 이천이십 년에는 그 은사를 잘 활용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은사는 성령께서 주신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 은사의 출처가 바로 성령으로부터 말미암았다라는 말씀이에요. 성령께서 여러분들 각 사람에게 여러분들에게 맞는 은사를 주셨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고린도서 십이 장 사 절을 보게 되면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은사가 각각 다 있지만은 그 은사를 주신 한 분 누구십니까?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맞는 은사를 여러분들에게 각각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은사는 성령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이라고 말씀하죠. 즉 성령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이 바로 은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가 내 것이 아닌 거예요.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 은사를 사용하라고, 그 은사를 활용하라고 여러분들에게 허락해 주신 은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처럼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에게 각종 은사를 주신 것은 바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아름답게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각각의 은사와 달란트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선한 청지기로 세우시기 위해서 은사들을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주신 은사를 감사하면서 받아 누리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사용하게 될 때에 그 은사가 더욱더 풍성해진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 은사를 많이 받은 분들을 보게 되면 부러워할 때가 있어요. 아, 어떻게 저분은 이렇게 많은 은사를 가지고 있지? 어떻게 저분은 저렇게 많은 달란트를 하나님이 주셨지? 부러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은 은사를 잘 활용하면 좋은데 그 은사를 받고 아름다운 은사가 많이 있지만 그것을 잘 활용하지 못하게 되면 결국은 교만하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게 되는 일이 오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성령님께서 은사를 주신 목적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주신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우리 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아름다운 공동체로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은사를 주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은사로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거나 이 은사를 통해서 나의 어떤 교만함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 뒤에 우리를 감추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자신을 감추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러나시고 성령 하나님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청지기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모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우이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은사를 주신 것은 결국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시기 위해서 주셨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받은 은사가 무엇인지 오늘 이 순간 이 자리에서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목자로 불러주셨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목자의 사명을 은사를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잘 감당하시면 됩니다. 성가대로 하나님이 불러주셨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성가대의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또 교사로 여러분들 하나님이 불러주셨다라고 한다면 그 교사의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또 팀 사역으로 여러분을 하나님이 불러주셨다라고 한다면 그 팀 사역을 아름답게 감당하며 나아가는 청지기가 되면 그 은사를 잘 활용하는 성도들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곳에 적재적소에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그곳에서 여러분들의 달란트를, 은사를 펼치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것을 아름답게 펼쳐나가게 되면 결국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이루어 주신다라는 이 사실을 믿으시고 우리 이번 이천이십 년에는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달란트가 무엇인가? 정말 남에게 보이지 않는 그것이 나에게는 자꾸 보이게 되고 남에게 결코 그것이 그냥 느껴지지 않는 것이 나에게는 계속 걸리게 되는 것이 있다면 그건 여러분 하나님 주신 은사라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의 은사를 하나님이 주셨다면 여러분 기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전도의 은사를 주셨다면 여러분 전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대로 여러분들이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하게 될 때에 결국 하나님께서 기쁘게 그 은사를 받으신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를 위해 그 은사를 사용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은사를 겸손함으로 활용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앞에서도 잠깐 언급을 드렸지만 우리가 은사를 활용할 때 겸손함으로 그 은사를 어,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교만함으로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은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나를 드러내는 것으로 그 은사를 사용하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책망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문제가 생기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멘. 무엇입니까? 교만하게 우리가 은사를 사용하게 되면 이 패망의 선봉에 서게 된다라는 거예요. 넘어짐의 앞잡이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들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은사는 교회 전체를 위한 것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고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 교만하기 위해서 그 은사를 사용하게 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개인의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즉 은사를 사용하는 곳은 공동체가 하나 되고 공동체가 세워지고 공동체가 온전하게 서기 위해서 그 은사들이 사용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 은사가 봉사와 헌신이 되어져야 되는 그 중심에는 바로 공동체가 온전히 세워지기 위한 목적으로 그 은사가 사용되어져야 한다라는 말씀이죠. 왜냐하면 은사는 서로 섬기도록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만 주신 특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떤 성도들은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은사를 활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절대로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성령께서 귀한 은사를 주셨지만 만약에 자신을 드러내는 그 도구로 은사가 지속적으로 사용되게 될 때는 결국 하나님께서 그 은사를 거두어 가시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교만함으로 인해서 패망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받은 은사를 겸손하게 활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사를 많이 주시면 많이 주셨을수록 우리는 더욱더 낮아짐으로 겸손함으로 그 은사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드러내는 도구가 아니라 이 공동체의 유익을 세우기 위해서 그 은사가 사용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이 시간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내가 받은 은사가 무엇인지 여러분 세어보시고 돌아보시고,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은사를 나는 과연 어떻게 활용했고 어떻게 사용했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 왔는지 여러분 자신을 잠깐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나 자신이 드러나는 자리에 앉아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자리에서 내려오시고 오늘 이 자리에서 회개함으로 돌이키셔서 정말 하나님, 내가 나의 은사가 아니요 성령께서 주신 그 은사이오니 그 은사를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사용하는 믿음의 청지기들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것으로 갚아주시고 결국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많은 은사를 허락해 주신다라는 이 사실을 믿으시고 정말 여러분 헌신하고 수고하고 봉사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자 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귀한 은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은사는 덕을 세우는데 활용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은사는요 결국 교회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은사가 활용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꼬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아멘. 자, 무슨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바로 자신들이 받은 은사를 가지고 나와서 자기가 대접을 받고 자기가 영광을 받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은사들이 각각 있는데 그런 모든 은사들은 결국 뭘 세우기 위해서? 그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그 은사가 활용되어져야 한다라는 결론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은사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사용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교회의 덕을 끼치는 은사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교회에 나올 때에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나오느냐 하는 것보다 어떠한 자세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물론 주일이 되어서 세상으로 놀러가지 아니하고 주님의 존전에 나온 것만 해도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받을 만한 일입니다. 또 지치고 힘든 상황 가운데에서도 쉬지 아니하고 주님의 존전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 또 찬양하는 것, 기도하는 것, 말씀 듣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들이죠. 교회에 오셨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입니까? 분명히 아름답고 감사하고 귀한 일이에요.
게다가 교회에 나올 때 옷을 단정하게 차려입고 또 성경과 찬송을 옆에 끼고 하나님의 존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 모습은 실제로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신다면 칭찬하시고 아름답게 봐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아, 흐뭇해하시고 기뻐하실 거라는 말씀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렇게 어렵게 나오고 힘들게 나왔고 정말 이렇게 어려운 중에서 바쁜 중에서 이 자리에 나왔는데 어떠한 마음의 자세로 이 자리에 나왔느냐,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이 자리에 나오실 때 여러분 혹시 스스로를 드러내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신 분이 계십니까? 아니면 사람들에게 대접을 받기, 나오, 받기 위해서 나오신 분이 계시냐라는 거예요. 존귀 여김을 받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분이 혹시 있으십니까? 아니면 나는 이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분히 봉사했고 공로가 많기 때문에 존귀 여김을 받을 충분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물론 우리는 하나님께서 존귀 여기시는 하나님의 자녀요 아들, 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렇게 대우하시고 여러분들의 노고를 귀하게 여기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헌신과 수고와 봉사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수고하고 봉사하고 헌신했지만 우리 자신은 그런 마음으로 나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자리에 나올 때만큼이라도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나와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오게 되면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를 높여주신다라는 사실이죠. 섬기기 위해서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은사를 가지고 우리가 봉사를 해야 할까? 어떠한 은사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까? 어떠한 은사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어떻게 내가 봉사하고 헌신할 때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드릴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러한 자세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받은 은사를 잘 활용해서 교회를 더욱더 아름답게 세워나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덕을 끼치기 위해서 고민하는 성도들이, 청지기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은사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드러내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도구로 사용되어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을 의식하고 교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은사는 사용되어지고 활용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나의 영광이 아닌, 내가 드러나는 자리가 아닌 하나님이 드러나시고 성령 하나님이 드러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이런 봉사와 헌신을 올려드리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결국 그것을 기쁘게 받으신다라는 이 사실을 여러분들 모두 기억하셔서 이천이십 년 한 해만큼은 정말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시원케 해드릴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은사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기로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기 원하는데요. 주가 일하시네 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 같이 하면서 주님 일하여 주셔서 우리가 온전한 삶을 올려드리고 우리의 은사를 하나님 앞에 충성과 헌신과 봉사로 겸손함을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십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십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